이차함수 이거 꼭지점 찾고 그래프 그리고, 이거 어떻게 했니? 요렇게 y는 2차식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것을 이제 일반형, 그치? 우리 꼭지점을 찾기 위해서 요 놈을 어떻게 했어? 표준형으로 바꿔줬죠? 그래서 우리 요 놈, 요 밑줄 친 것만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1을 더하고 빼줬죠? 그러면 우리는 x-1의 제곱, 이거 밖으로 빼서 플러스 2. 그래서 우리 꼭지점이 뭐다? 여기를 보면 1,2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래서 요놈의 그래프를 우리 어떻게 그렸어? X축, Y축 있으면 X좌표가 1, Y좌표가 2, 여기가 1,2가 되고, 맞죠? 여기가 플러스면 뭐? U 플러스, LG U 플러스, U가 플러스, 아래로 볼록이다. 해서 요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였지. U 플러스, 플러스, 여기가 플러스, x제곱의 계수가 플러스일 때 이렇게 아래로 볼록. 여기 이름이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여기를 중심으로 좌우가 어떻게 되니? 그림은 못생겼지만 대칭이 되죠? 그래서 우리 요 대칭축이 뭐다? 요 꼭지점의 x좌표, x는 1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지? 응. 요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 응, 그래프 그릴 줄 알아야 되니까. 하나만 더 적어볼까? 요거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 밑줄 친 것만 가지고 요 최고차항의 계수 3분의 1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고, 그치? 응. 야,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 뭘? 이거 절반의 제곱인 9를 더하고 빼줬죠, 이렇게? 응. 그래서 지금 요게 X 빼기 3의 제곱이 되고 요거는 밖으로 빼내면 되잖아, 그치? 응. 그래서 빼기 3이 나갔으니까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꼭지점이 뭐가 되고 3, 3분의 1. 3, 3분의 1을 꼭지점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양수니까 어떻게? 아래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죠? 그리고 우리는 여기를 뭐라고 부른다? 대칭축. X가 지금 뭐다? 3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고 있었는데, 야, 여기에서 이렇게 일반형이 되어 있는 놈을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요거의 꼭지점이 지금 뭐야 이거? 여기를 보면 알 수 있지. 근데 꼭지점의 x좌표가 우리는 뭘 알려주고 있니? 이렇게 꼭지점의 x좌표는 요 대칭 축을 알려줄 수 있지. 응. 요 식을 외우고 있어. 요 마이너스 2a분의 b가 우리는 뭐다? 대칭 축이다. 뭐 두 근의 합의 절반이라고 생각해도 돼. 그래서 요건 외우고 있어. 문제 풀 때 그래 수월하니까. 대칭축 축의 방정식은 뭐다? 마이너스 2a분의 b다. 이렇게. 야, 그리고 야, 일반형이 있을 때, 야, 좀 전에 얘기했어. 요 a, x제곱의 계수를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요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음수면 위로 볼록 생각한 거 맞아? 맞죠? 응? 그래서 우리는 요 a를 가지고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고, x축, y축이 있을 때 축이 오른쪽에 있을 때랑 대칭축이 축이 왼쪽에 있을 때, 대칭축 뭐야, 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 이렇게 되죠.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이렇게 대칭축이 있는데, 지금 대칭축이 y축 왼쪽에 있으면 요거 음수값이라는 소리지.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돼? 바뀌죠? 그러면 다음과 같이 A와 B가 부호가 어떻게 된다라는 소리야? 같다라는 의미겠죠? 우리 대칭축이 왼편에 있으면 우리 A와 B는 부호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대칭축이 Y축의 오른편에 있으면 이게 양수값이잖아. 그쵸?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부등호가 바뀌어. A분의 B가 음수라는 것은 A와 B 부호가 어떻다? 다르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요 B의 부호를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A는 금방 알잖아. 아래로 볼록이면 양수, 위로 볼록이면 음수. 근데 지금 요 대칭축이 왼편에 있으면 부호가 A랑 같다. 오른편에 대칭축이 있으면 A, B는 부호가 다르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B의 부호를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겨. 그래서 우리는 B의 부호는 요 축이 오른편에 있으면 다르다. 왼편에 있으면 A와 같다. 이렇게. 이렇게. 왼편에 있으면 A와 B는 같다. 오른편에 있으면 A와 B는 다르다. 여기 있네. 여기 축의 위치를 가지고 B의 부호를 판단해 줄 건데 왼편에 있으면 같다. 오른편에 있으면 다르다. 누구랑? A랑. 이렇게. 그 다음에 C. 이제 C는 볼 건데 요 X가 0일 때 Y 값을 볼 건데 X에 0을 딱 대입하면 딱 Y 값이 뭐만 남아? C만 딱 이렇게 남는 거 보이죠? 응. 야, X가 0일 때 Y 값 뭐야? X절편을, 아니 Y절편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쵸? 요 C는 결국 뭐라는 소리야? Y절편을 의미한다라는 소리야. 그쵸? 그래서 Y절편, Y축과 만나는 점이 X축 위에 있으면 양수, 아래에 있으면 음수. 야, 요 C는 뭘로 파악해 줄 수 있겠구나? Y절편. Y절편이 양수면 C가 양수, 음수면 C는 음수. 이런 식으로.
된 거지? 응. 야, 그걸 통해서 이렇게 봅시다. 아, A, B, C의 부호를 보라고 얘기를 했어. 아래로 볼록이니까 우리 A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으로 파악하면 되죠? 그래서 1번 A는 양수, 2번 A는 위로 볼록이니까 음수, 3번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양수, 위로 볼록이니까 B는 아우 왜 B야 갑자기. A는 음수. 됐지? 아, B는 뭘 보라고 그랬어? 축의 위치. 축이 여기 있어. 그러면 같다 다르다. 다르다. 같다 이렇게 생각해. 같다. 이쪽 같다. 같다 다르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오른편에 있으니까 달라야 돼. 그래서 B는 얘랑 달라야 되니까 음수. 야, 지금 축이 여기 있죠? 왼편에 있으면 같다. 누구랑? A랑. 그러니까 B는 음수. 축이 여기 있어. 꼭지점에 X좌표 보라고 그랬어. 왼쪽이죠? 왼쪽은 같다. 누구랑? 얘랑. 그래서 B는 양수. 야, 축이 여기야. 오른편에 있네. 그럼 다르다지? 그러면 A와 다르게 적어야 되니까 양수다. 이렇게. 그래서 B는 이렇게 파악해주면 된다는 뜻이고요. C는 Y절편이라고 그랬어. Y절편 여기 있네. 양수값이죠? 0 위에 있으니까. 야, Y절편 여기 있네. 0 아래에 있으니까 음수. Y절편 여기 있네. 0보다 작네. Y절편 여기 있네. Y축과 만나는 점 0보다 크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Y축과 만나는 점을 통해서 이렇게 알 수가 있다라는 거. 요거에 대한 것만 얘기를 합자. 넘어갈게. 좀 전에 얘기한 거 이거 좀 볼까요? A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양수. 축이 여기 있죠? 왼편에 있네. 왼편에 있으니까 같아야 되겠지? 그래서 B는 양수. C는 Y절편 여기를 봐야 되니까 음수.
알 수 있어. 그래서 요거는 뭐다? ABC 곱한 것은 음수. 이거 맞네. 이렇게. 아이고. 틀린 거 고르는 거지? 응. 요거는 맞구나. 이렇게. 요거는 어떻게 보면 될까? 요거. 요 모양을 만들려면 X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되겠어? 0. 0이면 C만 나오지. X에 0 집어넣으면 C만 생기지.
1, 1, 1,
응. 응. X에 1 들어가면 지금 요 모양 나오죠? 지금 여기 보이니? 요거? 1,0을 지나는 거? 그럼 요거 점을 대입했을 때 성립할 거니까 y에 0, x에 1 대입하면 맞는 말이란 뜻이죠? 그래서 요것도 맞는 말이구나. 그럼 요거는 뭘 대입하면 요 모양이 나올 것 같아?
2,
2. X에 2를 대입하면 y는 4a제곱 플러스 2b 플러스 c가 만들어져. 근데 지금 여기가 1이기 때문에 x가 2는 여기 있잖아. 2를 대입한 y 값은 요거잖아. 그쵸? 0보다 크다라는 거 확인이 되죠? 눈으로? 그래서 요거 양수. 맞았구나. 요렇게 알 수 있고. 4번은 양변을 9로 나눠보자. 9. 그럼 9분의 1 A 마이너스 3분의 1 B 플러스 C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요거 5번은 X에 뭘 대입하면 딱 좋니? 마이너스 3분의 1을 대입하면 딱 좋죠? 마이너스 3분의 1을 딱 대입하면 9분의 1 A 마이너스 3분의 1 B 플러스 C가 만들어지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은 어디 있을까? 요 길이는 1보다 커 작아? 요만큼이 1이잖아, 그치?
0.5,
그럼 요거가 대충 마이너스 1보다는 요게 마이너스 1보다는 더 작은 숫자지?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수밖에 없죠? 요 사이에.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거 대입하면 무조건 양수가 나와, 음수가 나와? 뭘 대입해도 음수가 나온다라는 거 보이지? 그래서 요거 틀렸구나. 이렇게. 그럼 2번은 뭘로 해야 돼?
이거는 대입해서 나오잖아요.
뭘 대입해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
어떤 거?
저 9. 잘, 네, 아무튼.
뭐 대입해야 되는 거? 양수야, 음수야? 이거 그냥 봐도 되겠네. 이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
요거 AB가 양수니까 요거 양수 값이지. 요거 음수 값을 뺐으니까 요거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양수가 될 수밖에 없네. 예. 이렇게 두 개가 틀렸구나. 그래서 요렇게 얘기해 줄 수 있고, 요거 볼 때 뭐 생각나야 돼?
마이너스.
A가 음수, 요거는 B가 양수, 요렇게. 그래서 요거 맞춰서 하면 되고. 시간이 애매하다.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뭐니? 끝났네. 여기까지 도전해봐.
43년짜리요?